어... 음, 오늘 날씨가 좋구만. 날씨는 이렇게 좋은데 나는 뭐하고 있는 건가? 물린 주주님들 안녕하십니까? 다음 생에는 크래프톤을 사는 게 아니라 플랑크톤으로 태어나서 바닷가에 떠다니고 싶은 조낙타입니다. 근데 지금 국내장뿐만이 아니라 뭐 해외장도 난리가 났고 정말 최악의 시기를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한 멘탈로도 버텼는데 이번에는 조금 힘들더라고요. 아직까지 반대매매는 안 당했어요, 다행히. 왜냐하면 예전에 케이아이엔엑스 수익 난 거랑 제이와이피 공매도 들어간 게 조금 그때 하락을 해줘서 수익을 냈기 때문에 그거 정리를 싹 다 했고요. 지난주에 평단 이십삼만 원까지 거의 떨어졌을 때 와, 이거 진짜 끝나겠구나. 반대매매 금액 거의 백육십만 원, 그 다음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이렇게 계속 나왔었는데 예수금을 와, 이거 어떻게 할까. 저 웬만하면은 월급까지 다 들어가기는 싫어서 네, 예수금 확보를 하다가 어떻게 어떻게 버텼어요. 그래서 목요일 금요일 조금 올라져서 지금 이십오만 원대죠. 그래서 살아있는 상태고, 한 지금 예수금으로 봤을 때는 이십이만 원 정도까지 떨어지면은 진짜 거의 끝난다. 그래서 목구멍까지 겁나 진짜 차오르다가 조금 내려갔는데 모르겠습니다. 근데 국내 주식이 지금 이 정도지 이미 해외 주식은 다 계좌가 너덜너덜해졌고요. 그래서 주식 얘기는 하면은 계속 가슴 아프니까 조금 더 존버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아무 얘기나 한번 해볼까? 아니, 네고왕에서 광희 형이 이번에 그 아몬드 한다 그래서 두 박스를 샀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양이 겁나 많아. 이거는 작은 것들 엄청 많이 모여있는데 회사 직원들 몇 명 나눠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양이 별로 안 돼서 열 개 정도 들어있어서 먹을 만한데, 문제는 이 박스, 이 박스. 와, 이건 무슨, 이거 하나가 한 일주일 먹겠던데 양이 너무 많아. 근데 이렇게 지금 꽉 쌓여 있어가지고 한 일 년치 먹어야 될 것 같아. 영상은 그냥 진짜 일주일에 한 개씩 찍고 네이버 블로그 좀 많이 하거든요. 블로그를 조금 키우고 싶어서 하루에 한 개 아니면 두 개씩 올리고 있고, 카카오뷰라고 해서 그것도 오월 일일이니까 내일 정도 되면은 그 수익 창출 신청 올 거예요. 그냥 그렇게 소소하게 글 올릴 거 올리고 책 읽고 그냥 그렇게 하고 있고요. 내일부터 마스크 착용 해제가 되긴 하는데 저는 지금까지 안 걸렸거든요. 그래서 괜히 찝찝해. 오히려 걸린 사람들은 좀 마음이 편하다고 해야 될까? 그렇게 해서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닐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 저처럼 아직 안 걸린 사람들은 한동안 껴야 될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 생각을 모르겠어요. 어떻게 할지. 그래서 덴탈 마스크라도 계속 끼고 다니지 않을까. 걸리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야외에서 벗는다고 하더라도 조금 찝찝하기 때문에 좀 웬만하면 안 걸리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지난주까지 걸렸으면 일주일 회사도 안 나갔는데 이제 회사도 뭐 법적으로는 나와도 된다고 뭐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 회사가 또 조소기업이기 때문에 쓸데없는 법 그런 건 잘 따르거든요. 직원들 쉬게 하거나 돈 주거나 이런 거는 정말 안 하고 무조건 나와서 일 시키는 그런 분위기라서 걸리면 또 건강도 안 좋기 때문에 가기 싫어요. 걸리기 너무 싫어. 영화관 같은 경우도 다음 주에 닥터 스트레인지 개봉하는데 마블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뭐 취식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네, 사람이 그래도 많기 때문에 마스크는 안 벗을 것 같고 이번 연도는 계속 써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여행 같은 경우도 정말 제가 여행 좋아하거든요. 일 년에 두 번 아니면 세 번씩 무조건 다녔는데 지금 안, 해외여행 안 간 지도 이 년 정도 됐고 너무 가고 싶어요. 제주도나 이런 데는 아무리 가봐도 그 감흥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번 하계 휴가 때나 겨울 되기 전에 가을 때는 일주일 정도 최대한 제가 걸리는 한이 있더라도 갔다 오려고 생각은 해요. 물론 가서 걸리면은 거기에서 현지 숙박비라든지 그런 의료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리스크가 있긴 한데, 네, 그거를 감수를 다 하고라도 한 번은 갔다 올 것 같아요. 그래서 목적지는 예전에 제가 다음 목적지로 정했던 크로아티아 일주를 한다든지 아니면 정말 휴양으로 해서 발리를 갔다 올까, 서핑만 그냥 일주일 동안 주구장창 하고 싶기도 하고, 그렇게 휴양 아니면 렌트해서 일주하는 것 둘 중에 하나의 컨셉으로 갈 것 같고, 지금도 해외여행 많이 다니잖아요. 슬슬 많이 풀리고 비행기도 풀리고 하는데 유류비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아직 비용은 많이 비싸요. 아, 그래서 너무 답답하다. 가기 전까지 영어 공부하고 지금처럼 영상 찍고 블로그하고 책 읽고 그냥 공부 좀 하다가 그렇게 할 생각이고, 저의 최종 목표는 여행 유튜버다. 그래서 오월 시작인데 지금 너무 물렸다고 우울해하지 마시고, 네, 자기 할 거 하면서 뭐 운동을 하던 공부하던 멘탈 관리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이렇게도 안 들어가잖아. 그럼 어떻게 들어가지? 저 반대 렌즈가 안 들어가잖아, 얘가. 어, 이건 안 해도 충분히 관리시키는 게 소리는 이때 내린다고 생각되는데.
콩이는 애기에서 콩 해놓고 그 만드는 경우도 있고 사이즈로. 애기 앉아서 거기서 우리 여기 바로 차잖아요. 근데 열심히 이야기 안 해도 지금 이런다고. 아니, 그것도 안 보고. 그때 인수를 하는 게 아니야.